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첫 번째 방법으로 의식 있는 삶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의식 있는 삶이란 현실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것입니다. 즉, 외부 세계뿐만 아니라 내 안의 감정, 욕구, 소망 같은 내적 세계도 있는 그대로를 인식하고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의식 있는 주체가 되려면 수동적이어서는 안 되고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갖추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오직 나만이 나라는 존재와 나의 행복을 책임진다고 마음먹는 것이고 다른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 결정을 내려줄 것이라는 환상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정보를 접하게 되면 그 정보를 궁금해하고 관심을 기울이시나요? 아니면 새로 배워야 할 것은 없다면서 새로운 정보에 대해 관심을 갖지 않고 무시하시나요? 새로운 지식이나 정보가 나타났을 때 눈을 감고 마는 것은 의식 있는 삶이 아닙니다. 사람이 살다가 괴롭거나 위협적인 현실에 맞닥뜨리게 되면 누구나 두려움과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현실을 외면하고 싶은 충동에 맞서서 눈을 더 크게 뜨고 세심하게 살펴야 합니다. 의식 있는 주체로 살려면 자신이 세운 다양한 목표와 계획에서 자신이 도달한 곳은 어디인지, 그리고 성공적으로 진행 중인지 아니면 실패했는지를 알려고 해야 합니다. 만약 언젠가 내 사업을 하는 것이 목표라면 그 목표와 관련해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한 달 전 혹은 1년 전과 비교했을 때 목표에 좀 더 가까워졌는지, 그리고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아니면 그 길에서 벗어났는지를 의식하고 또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의식 있는 삶에는 목표와 관련한 자신의 행동을 꾸준히 관찰하고 목표에 부합하는지 부합하지 않는지를 찾는 것이 포함됩니다. 의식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온갖 핑계로 자신을 정당화하려는 태도를 버리고 성실했던 초심을 유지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누구나 잘못이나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실수를 자존감과 엮어 생각한다면 오히려 잘못된 자기 방어로 인해 자존감은 쪼그라들게 됩니다. 실수를 인정하면 굴욕적이라는 생각은 자존감에 결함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의식적인 삶의 회피는 중독 문제에서 뚜렷하게 눈에 띄곤 합니다. 술이나 약물, 도박, 게임 중독에 감추어진 의도는 무력감과 고통의 핵심 감정을 인식하지 않음으로써 불안과 고통을 줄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중독은 나의 존엄성을 파괴하고 자존감을 해치며 신체적 건강에 위험하다는 이성의 목소리에 귀를 막고 행동하게 합니다. 자기 파괴는 어둠 속에서 가장 잘 수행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자존감을 높이기 위하여 의식 있는 삶을 살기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기 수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힐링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